오늘은 오징어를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오늘 주인공인 통오징어를 준비해줍니다. 이왕이면 손질 오징어를 사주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요리할 수 있을 거예요. 흐르는 물에 이물질을 한번 헹궈줄 겁니다. 냉동 오징어라도 물에 헹궈주면 쉽게 해동되게 되는데요. 몸통과 다리를 잘 씻어주세요. 잘 씻은 오징어의 물기는 털어내주시고요. 가위나 칼을 사용해서 화면처럼 오징어를 손질해줍니다. 오징어의 양쪽 끝부분에 칼집도 내줄 건데요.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면 오징어가 구워질 때 말려 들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. 오징어 다리는 키친타올로 물기만 살짝 닦아내주세요. 오징어 손질이 끝났다면 프라이팬에 버터를 녹여주세요. 꿀도 한 바퀴 뿌려주시고요. 설탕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잘 볶아줍니다. 별다른 재료가 들어가지 않았지만 정말 맛있는 소스가 완성될 거예요. 어느 정도 마늘이 익었다면 준비한 오징어를 올린 뒤에 구워주세요. 너무 오랫동안 익히면 질겨지거나 말리기 때문에 적당히 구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뒷면이 익었다면 앞면도 맛있게 익혀주시고요. 몸통이 다 익었다면 다리도 넣은 뒤에 잘 구워주세요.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로 휴게소 버터 오징어보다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짠! 정말 맛있는 오징어구이가 완성됐습니다. 원하는 크기로 가위로 잘라주시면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는데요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쫄깃쫄깃한 오징어와 달콤한 양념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. 중간중간 올라오는 마늘향도 정말 뛰어난데요. 여러분도 집에서 오징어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